안녕하세요. 더불어 함께 소통하는 이천십사 인천 아시안게임 소셜 페스티벌 인천아시아 소셜 TV 진행을 맡은 김성희입니다.
안녕하세요. 새롭게 인사드립니다. 김태미입니다.
네, 아마 처음부터 방송을 쭉 보셨던 분들은요, 어, 김성희 씨 옆에 계신 분들은 누구지? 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뉴페이스죠? 저희 소셜티비의 또 다른 재미가 바로 이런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뭐 패널분들도 가끔 이렇게 다른 분이 나오시지만 저희 진행자들도 이렇게 다른 분이 나올 수도 있어요.
네. 음.
이게 저희 소셜티비의 또 다른 재미. 태미 씨, 우리 화이팅! 잘해봅시다!
화이팅!
네.
사실 어제 제가 여러분들을 만날 생각에 잠을 좀 많이 설쳤는데요.
네.
이렇게 만나뵙게 돼서 반갑고요. 정말 톡톡한 상큼함으로 열심히 임해보겠습니다.
네, 옆에 계시는 것만으로도 정말 상큼상큼이 묻어나는 것 같아요. 열심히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은 문학경기장에서 인천아시아 소셜티비 함께하고 계시는데요. 태민 씨가 인천아시아 소셜티비 볼 수 있는 방법도 좀 알려주시겠어요?
네, 이렇게 휴대폰으로 라이브 에이지 점 티비로 들어가시면 저희가 생중계하시는 모습을 이렇게 바로 볼 수 있습니다. 보이시죠? 안녕!
네, 저희 보이시나요? 이렇게 화면이 작아서 보이시는지 모르겠어요.
네, 이렇게 휴대폰이 있는 곳 언제 어디서나 시청이 가능하시니까요. 꼭 많은 시청 부탁드릴게요.
맞습니다. 자, 벌써 오 일째로 접어든 인천 아시안게임, 지금 스코어가 어떤지 궁금하실 거예요.
네.
현재 한국은 금메달 스물두 개, 은메달 스물두 개, 동메달 스물두 개 이렇게 해서 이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와.
사실 우리나라 선수들도 정말 땀을 흘리면서 열심히 노력하고 계시지만 많은 나라 선수들도 본인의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땀을 흘리고 있잖아요.
네. 네.
모든 선수들 저희가 응원해야 되지 않을까요?
그럼요. 응원해야 되죠. 오늘 제가 처음 온 만큼 제가 힘을 마구 드릴게요. 인천 아시안게임 티비. 네. 이게 아니죠.
네!
<laughs> 대한민국 선수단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laughs>
인천 아시아 소셜 티비와 김태미가 같이 응원할게요. 화이팅!
화이팅입니다. 화이팅입니다. 아, 깜찍해요. 깜찍해요. 근데 사실 이 태민 씨의 응원을 보고 인천 아시안 선수들 굉장히 힘이 났을 거예요.
네.
그러면서 흐뭇한 미소를 짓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 사람 냄새가 솔솔 풍기는 인천아시아 소셜 TV. 저희 방송은 참여형 방송이라는 거 알고 계시죠?
네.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방송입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네. 네, 하루하루 이 아시안게임 경기 소식에 관심을 가지시면서 검색도 많이 해보실 텐데요.
네.
펀펀투데이와 함께 하시면 요점만 쏙쏙 뽑아서 아시안게임 경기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맞습니다. 아주 스마트한 여자죠.
네.
얼굴도 예뻐. 아이고 똑똑해. 아우 스마트한 여자 홍현주 씨가 알찬 소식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홍현주 씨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펀펀투데이의 홍현주입니다. 펀펀투데이에서는 아시안게임의 주요 소식과 이슈를 모아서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 어떤 때보다 더 유쾌하고 즐거운 소식들로 준비했습니다. 홍현주의 펀펀투데이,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한국인의 저력을 발휘해 각 경기마다 우리 선수들 정말 최선을 다해주고 있는데요. 연일 금메달 소식이 들려와 더없이 기쁩니다. 한국 남자 유도의 간판 스타 김재범 선수가 한국 남자 아시안게임 유도 최초로 개인전과 단체전에 금메달을 모두 품에 안는 주인공이 됐습니다. 아, 김재범 선수 정말 대단하죠. 네, 유도에 이어 펜싱도 금메달 잔치입니다. 펜싱 한국 남자 대표팀이 에페 단체 결승전에서 삼 연패를 달성했는데요. 이번 에페 단체전 금메달 획득으로 한국은 지난 이천육 년 도하 아시안게임과 이천십 년 광저우 아시안게임에 이어 아시안게임 에페 단체전 삼 연패를 기록하는 영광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한국 배드민턴도 십이 년 만에 배드민턴 단체전 금메달을 획득해 경사가 아닐 수 없는데요. 구슬땀을 흘리며 좋은 성과를 낸 우리 선수들 모두 모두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네, 어제였죠? 중국의 순양과 일본의 하기노 고스케 선수와 열띤 경쟁을 펼쳤던 마린보이 박태환 선수. 금메달을 기대하며 자유형 사백 미터에 도전했는데요. 초반에 압도적으로 앞서 나갔지만 아쉽게도 후반에 컨디션 저하로 자유형 사백 미터에서 동메달을 획득했습니다. 기대가 큰 만큼 아쉬움이 남는 경기였지만요. 끝까지 최선을 다한 박태환 선수에게 큰 박수를 보냅니다. 앞으로 박태환 선수는 내일 자유형 백 미터, 그리고 금요일에는 자유형 천오백 미터에 도전하는데요. 컨디션 조절 잘하셔서 남은 경기에서는 더 좋은 성과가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야구도 조짐이 아주 좋습니다. 한국 야구대표팀은 태국과 아시안게임 첫 예선 경기에서 오 회 초 십오 대 영으로 콜드게임으로 승리했습니다. 한국 야구대표팀은 오늘 저녁 여섯 시 삼십 분 이곳 문학구장에서 대만과 이 차전을 벌이기 위해 심기일전에 돌입했는데요. 전력상 한국팀이 앞설 것으로 평가받지만 이 태풍 소식이 있어서 경기의 변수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큰 관심과 기대를 모으고 있는 축구 경기 소식입니다. 이십팔 년 만에 아시안게임 우승에 도전하는 한국 남자 축구 대표팀은 내일 저녁 여덟 시 홍콩과 십육 강전을 펼칠 예정입니다. 무엇보다 한국은 홍콩의 이 밀집 수비를 뚫는 게 관건인데요. 남다른 전략과 또 전술로 심혈을 기울이며 연습에 매진하고 있는 만큼 좋은 소식이 들려오길 간절히 바랍니다. 한국 남자 축구 파이팅입니다. 네, 연이은 금메달 소식에 응원하는 저희들도 정말 덩달아 신이 나는데요. 그동안 선수들이 밤잠을 설쳐가며 연습에 연습을 거듭한 끝에 오늘 이렇게 좋은 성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펀펀투데이 이렇게 즐겁고 유쾌한, 유쾌한 소식들로 전해드렸고요. 남은 경기들에도 큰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펀펀투데이였습니다.